안녕하세요. 철없는 갱년기입니다. <laughs> 여기가 저희 창고로 쓰는 곳이고요. 보면 물품도 이렇게 잘 정리되어 있고, 이건 제빙기, 그리고 여기도 음식물도 이렇게 깨끗하게 버릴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식기세척기 있고, 그리고 보시면 썰어서 쓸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식통도 다 있고, 위에는 이렇게 호스관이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조리대랑 바로바로 쓸 수 있게끔 조리시설. 그리고 소스는 아직 다 안 꺼내놨고요. 보시면은 이렇게 다 청소 상태가 깨끗한 편이죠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도 밥잔 다 붙여졌어요. 밥도 바로 하고. 근데 밥은 맨 처음에 할 때 양보다 나중에 물 양 불린 것보다도 더 많이 늘어나요, 밥은. 보시면 이렇게 가스 시설도 잘 돼 있고 닥트 시설도 잘 돼 있어요. 저도 나중에 이렇게 시설이 잘 되어 있는 가게를 해보고 싶지만 지금은 여건상 그게 안 돼요. 구멍가게 할 처지도 안 됩니다. 왜냐고요? 그냥 월세 살고 있거든요. <laughs> 그리고 열심히 음식도 만든다고 해보고 뭐뭐 해봤지만 아직까지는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별로 없었어요. 근데 앞으로는 좀 더 성장해서 이렇게 정리되어 있죠. 이런 가게를 몇 개씩 운영할 수 있는 운영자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희망을 갖고 살고 있습니다. 이런 가게도 하고 그 다음에 전통 음식 유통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도 만들고, 그래서 글로벌한 기업을 만드는 게 저의 목표인데, 올해는 그러기 위해서는 제 진짜 컴맹이라서 컴퓨터 관련된 거 하나 자격증 정도는 따놓을까 생각 중이에요. 그래서 자격증도 따고 기본적인 거 하나하나씩 배워나가서 경영적인 부분도 좀 배웠으면 좋겠고, 실질적으로 뭔가 도움이 되는 그런 걸 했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은 저는 지금까지 진짜 몸으로 하는 일을 했는데, 그렇다고 해서 조금 기술은 늘었겠지만 특별하게 완전 잘하는 것도 없고, 그렇다고 돈을 많이 모은 것도 아니에요. 몸으로 일하다 보니까 하루 열 몇 시간, 열 넘는 시간을 중노동을 하다 보니까 영광의 상처도 이렇게 손도 휘어지고 디고 다치고 지금 그런 게 많은데, 이제까지 영광의 상처가 생겼다면 이제부터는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새해로 발전하고 싶어가지고 지금 노력 중입니다. 올해부터 성장해서 몇 년 이내에 저의 가게, 좀 큰 가게를 갖는 게 꿈입니다. 앞으로 좋은 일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 새해 인사드렸던 풍미호 철없는 갱년기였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부탁드릴게요.